미국의 스포츠 전문 매체 The Athletic 번역. 이천이십이 카타르 월드컵 대한민국 스쿼드 분석. 탄탄한 수비는 손흥민이 전부가 아님을 보여줄 수 있다. The Athletic은 이천십육 년 스타트업으로 시작한 스포츠 전문 유료 구독 언론사인데요. 다른 언론사보다 심층적인 콘텐츠를 만들어내면서 설립한 지 불과 오 년 만에 유료 구독자 백이십만 명을 확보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일월 뉴욕타임즈에서 약 육천팔백억 원의 The Athletic을 인수했습니다. 그만큼 영국의 비비씨와 더불어 공신력의 끝판왕인 언론사입니다. The Athletic은 카타르 월드컵을 앞두고 주요 출전국들의 전력에 관한 집중 분석 기사를 보도하였는데요. 무슨 내용인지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한국은 사상 최강의 공격진을 가지고 십 회 연속 월드컵 출전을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토트넘의 손흥민은 지난 시즌 프리미어리그 득점왕을 수상했고 이천십팔 년 월드컵에서 두 골을 넣었지만 올해 초 챔피언스리그 마르세유와 경기에서 얼굴에 부상을 입어 완벽한 컨디션으로 복귀해야 하는 문제에 직면해 있습니다. 파울루 벤투 감독이 이끄는 한국 대표팀은 우루과이와 포르투갈이 포함된 조에서 십육 강에 진출하려면 손흥민뿐만 아니라 중앙 수비도 중요할 것입니다. 하나. 파울루 벤투 감독. 한국 역사상 최장수 감독인 파울루 벤투 감독이 사 년 동안 늘 인기를 얻은 것은 아닌데요. 이천십팔 월드컵 이후 감독직을 맡은 벤투 감독은 자신의 팀이 뒤에서 뛰는 것을 보는 인내심 있는 스타일에서 벗어나지 않았는데요. 벤투 감독이 부임하면서 초기 몇 달 동안 사 삼 삼을 선호했지만 최근에는 상대팀이나 경기 상황에 따라 사 사 이 또는 사 일 삼 이로 전환했습니다. 벤투의 방식은 확실히 이천이 년 월드컵을 주최한 이후 어떤 대회에서나 그랬던 것처럼 한국이 월드컵 자리를 편안하게 확보하면서 아시아 월드컵 예선 기간 동안 효과가 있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이런 결과로 인해 벤투 감독을 의심하는 많은 사람들을 설득하는 데 도움이 되었으며 일부 지역 언론은 벤투 감독의 계획에 의문을 제기한 것에 대해 공개적으로 사과하기까지 했습니다. 하지만 유월 브라질과의 친선 경기에서 오 대 일로 패배하면서 유럽이나 남미의 강팀과 맞닥뜨렸을 때 얼마나 잘 버틸 수 있을지 의문이 제기되었습니다. 둘. 아직 들어보지 못한 세대.
손흥민이 토너먼트 시작 전에 안면 부상으로 인해 백 퍼센트 컨디션이 아닐 가능성이 있는 상황에서 한국은 다른 선수들이 나서기를 기대할 것입니다. 그런 선수 중 한 명이 정우영이며 한국 팬들이 작은 정우영이라고 부르는 선수인데요. 정우영은 손흥민의 발자취를 따라 십 대 때 독일로 건너간 한국 축구계의 가장 뜨거운 유망주 중 한 명입니다. 정우영은 바이에른 뮌헨의 일 군에서 두 경기를 뛰었지만 이후 프라이부르크로 이적했습니다. 손흥민, 황희찬과 비슷한 위치에서 뛰기 때문에 대표팀에서의 기회는 제한되어 있었으나 한국 언론과 팬들은 손흥민이 부상으로 첫 경기에 출전하지 못할 경우 정우영을 잠재적으로 훌륭한 플랜 비로 간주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출전 가능성이 있는 선수는 발렌시아 아카데미 시절 한국의 차세대 거물로 여겨졌던 이강인일 수 있습니다. 발렌시아 이후 마요르카로 이적했고 현재 두 번째 시즌 전반기에 열네 번의 경기에 출전하여 두 골 삼 도움을 기록했습니다. 벤투 감독이 이강인을 투입할 준비가 되었는지는 아직 확실하지 않지만 이 선수가 엄청난 재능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분명합니다. 셋. 한국의 강점. 눈에 띄는 슈퍼스타 손흥민 외에도 한국의 가장 큰 강점은 김민재와 김영권의 센터백 파트너십입니다. 최근 몇 시즌 동안 여러 프리미어리그 구단과 연결되었던 김민재는 이천이십이 년 구월 세리에 A 이달의 선수상을 수상하며 나폴리에서의 첫 시즌에 엄청난 활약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빠르고 강하며 공을 잘 다루는 김민재는 세리에 A뿐만 아니라 챔피언스 리그에서도 상위권 팀인 아약스와 리버풀을 상대로 해낼 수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조별리그에서 우루과이, 포르투갈과 맞붙는 만큼 김민재의 수비력은 기회를 좌우하는 관건이 될 전망입니다. 그리고 김민재와 함께 대표팀에 합류한 김영권은 이천십사 년과 이천십팔 년 월드컵에 출전한 적이 있으며 독일과의 결승전에서 결정적인 골을 터뜨려 지난 대회 우승팀을 제압했습니다. 올해 소속팀에서도 활약하며 울산이 십칠 년 만에 리그 트로피를 들어올리는데 일조했습니다. 두 사람은 한국이 열 경기에서 세 골을 내주며 아시아 예선에서 최고의 수비 기록을 세우도록 도왔습니다. 넷. 한국의 약점. 벤투 감독은 대회 시작 며칠 전임에도 주전 라이트백을 아직 결정하지 않은 것 같은데요. 한국 언론은 아이슬란드와의 마지막 친선 경기를 포메이션의 최종 테스트로 간주했습니다. 그 자리에 대한 두 명의 강력한 후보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올 시즌 K리그 우승팀인 울산에서 서른 경기에 출전해 세 개의 어시스트를 기록한 김태환입니다. 두 번째는 소속팀 전북의 에프에이컵 우승을 도운 김문환인데요. 둘 다 재능이 있지만 불확실성으로 인해 수비가 완전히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다섯. 지역적 특징. 해설자들은 한국의 수비가 큰 골칫거리가 될 수 있음을 인지해야 합니다. 네 명의 선수 모두 킴이라고 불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킴이 한국에서 특히 흔한 이름인 것은 사실이지만 네 명이 같은 이름을 가진다는 것은 놀라운 우연의 일치입니다. 하지만 한국은 김진수, 김민재, 김영권 그리고 김문환이나 김태환 중 한 명과 수비를 넘나들며 줄을 설 가능성이 충분히 있는데요. 많은 이름을 들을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여섯. 한국으로 돌아갈 때의 예상. 조심스럽게 십육 강을 목표로 두고 있습니다. 한국이 십 회 연속 월드컵 본선 진출을 확정하자 팬들의 분위기는 들떴습니다. 그러나 더 강한 팀을 어떻게 상대할지에 대한 우려는 여전히 남아있으며 특히 포르투갈과 우루과이를 상대로 진정한 도전에 직면해 있다는 사실을 부인할 수 없습니다. 손흥민의 체력은 당연히 한국의 기회에 결정적일 것이고 지금은 약간의 두려움이 있지만 한국은 세계 무대에서 기적을 바라고 있습니다. 거기에 더하여 The Athletic은 우루과이의 약점을 포백의 느린 수비라고 지적했는데요. 남미 강호 우루과이의 약점은 수비 라인의 스피드이며 수비수들이 발빠른 공격수들에게 심각하게 취약하다. 우루과이 미드필드들은 상대 수비 라인에 강력한 압박을 줄 수 있는 좋은 자원들이 포진해 있다. 하지만 공수 전환에서 상대에게 역습 한 방을 허용할 경우 스피드의 약점이 극명하게 드러날 수 있다. 우루과이는 심리전에 강하고 국제무대에 많이 선 베테랑 팀이라는 점을 강조하며 구십 분 넘게 집중력 있게 경기를 끌고 가는 것이 승부를 좌우할 수 있을 것이라고도 분석했습니다. 일각에서는 손흥민의 폭발적인 스피드를 이용해 우루과이를 공략해볼 만하다고 분석하는 한편 손흥민이 만약 벤치에 대기하더라도 그 자체만으로도 대표팀의 사기를 높이고 상대국에 부담을 줄 수 있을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지금까지 든든티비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채널을 위하여 소중한 시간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